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무더운 여름 어떻게들 지내고 계신가요? 비가 자주 와서 덥고 습하고 올해는 여름을 힘겹게 보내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덥고 습한 무더위를 조금이나 견딜 수 있게 체력 보강을 위해 삼복더위야 물러가라표 삼계탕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매해 여름에 식당에 찾아가서 시켜서 먹었는데 집에서 만들어 먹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도 깔끔하고 영양가는 두말하면 잔소리의 조리 방법도 간단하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닭 손질은 한 번도 안 해봐서 아내에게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달라고 해서 오늘은 아내 찬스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마트에서 사온 닭을 그냥 조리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제일 먼저 꽁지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꽁지 부위에 지방이 엄청 많다고 하네요. 축 처진 껍질 곽꽁지 부분을 싹둑 자르고 꽁지 주위에도 지방이 많이 있으니 함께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날개팁 부분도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어차피 삶아주면 먹을 수 있는 부분도 아니기에 애초에 먼저 잘라주는 거래요. 이렇게 정리한 다음 소금으로 한번 닭을 닦아내고 난 다음 깔끔하게 한번 헹궈내고 물에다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궈서 핏물을 먼저 빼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조금 담가놔.
좀 담가놔?
어, 핏물을 좀 빼야 돼.
왜? 핏물 아까 뺀 거 아니야? 그럼 더 빼야 되나?
삼계탕에 마늘이 절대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마늘을 손질 중입니다. 제가 해도 되는데 답답해 보였나봐요.
두부야, 넌 여기서 뭐해? 어? 두부야.
이제 닭을 삶아 보겠습니다. 닭이 잠길 정도로 물을 넣고 아까 준비해두었던 마늘 넣고 약재팩도 넣어준 다음 양파도 반 개 정도 넣어서 끓여 보겠습니다.
양파 투하.
이렇게 해서 대략 한 시간 동안 계속 삶았습니다. 중간에 국물 맛도 한번 보고요. 우와! 국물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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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줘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냄비에서 닭을 따로 건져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 살 붙은 거 보이시나요? 손으로 들고 먹었어야 하는데 아직 너무 뜨거워서 그러지는 못했고요. 그 대신 입으로 완벽한 발골을 하였답니다. 마트에서 닭을 살 때 양이 많을까봐 작은 닭을 샀는데 조금 후회가 되네요. 다음에는 큰 닭으로 한 번 더 제가 닭 손질을 하며 도전해봐야겠어요. 옆에 앉아있는 우리 두부가 침을 흘리고 있네요. 옛말에 밥 먹을 때 개도 안 쳐다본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라는 게 우리 두부 때문에 알게 되었답니다.
푹 익었네, 푹 익었어.
두부도 니, 두부야, 니도 먹고 싶나? <laughs>